멋있는 공연 끝나고요. 이어서 튤립반입니다. 튤립반. 네, 이번에는 또 멋진 치어리더 공연 같아요, 보니까. 네, 무대 위로 천천히 올라와 주십시오. 무대 위로 올려주세요. 네, 아이, 화이팅. 이야, 그래요. 왜, 왜, 왜? 제일 첫 번째 주자가 왜? 삐졌어? 아, 괜찮아. 웃어, 웃어. 이따 선물 하나 줄게. 알았지? 어, 열심히 하자. 어, 마음 풀고. 어, 이왕 공연 왔으니까 고개 들고 천천히 잘해주세요. 어, 자, 줄 좀 잘 서시고, 자꾸 떨어지시고, 이번에 튤립반입니다. 튤립반. 그래요. 예. 아이고, 우리 첫 번째 대표가 왜 어쩌 드셨어? 어, 괜찮아. 힘내. 어? 떨려. 떨려. 떨릴 거 없어. 괜찮아. 괜찮아. 어, 떨리지 않게 좀 박수 좀 한번 주세요. 어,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자, 이번에는 멋있는 하트뽕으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힘찬 박수로 초대해 주십시오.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쏩니다 내 사랑을 뿅뿅뿅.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쏩니다 그대에게 뿅뿅뿅. 엄지손 검지손 비껴 모아서 하트를 쏩니다. 자꾸 쏩니다. 오늘도 열심히 사는 당신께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양손을 머리에 붙여 모아서 하트를 쏩니다. 자꾸 쏩니다. 오늘도 열심히 애쓴 당신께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힘들고 지칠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외롭고 힘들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슈퍼맨이 될 힘을 줄 거야. 하트 하트 하트뿅. 언제라도 많이 쏘아줄게요. 하트 하트 하트뿅. 하트 하트 하트뿅. 하트뿅 하트 하트뿅 하트뿅 하트 하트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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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뿅 쏩니다 내 사랑을 뿅뿅뿅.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쏩니다 그대에게 뿅뿅뿅 엄지손 검지손 비껴 모아서 하트를 쏩니다. 자꾸 쏩니다. 오늘도 열심히 사는 당신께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양손을 머리에 붙여 모아서 하트를 쏩니다. 자꾸 쏩니다. 오늘도 열심히 애쓴 당신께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힘들고 지칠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외롭고 힘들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배트맨이 될 힘을 줄 거야. 하트 하트 하트뿅. 언제라도 많이 쏘아줄게요. 하트 하트 하트뿅. 하트 하트 하트뿅. 힘들고 지칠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외롭고 힘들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낸 하트뿅. 슈퍼맨이 될 힘을 줄 거야. 하트 하트 하트뿅. 언제라도 많이 쏘아줄게요. 하트 하트 하트뿅. 하트 하트 하트뿅. 하트뿅. 하트뿅.
박수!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어, 우리 애기도 같이 데려가시면 돼요. 어, 아니 원래 원래 저희 우리 어, 우리 <laughs> 우리 학생은 어린이는 저렇게 하기로 하고 온 거예요. 어, 그렇게 이해하세요. 어, 야, 그 하트병을 다 받은 거야. 하트병 봐봐, 하트병, 하트병, 병, 병, 혼자 다 받고 있잖아. 사랑을. 어, 잘했어요. 네, 또 계속 이어서 우리 찌릿찌릿. 야, 장미반. 네, 장미반. 와! 장미반 도련님들이 오셨어. 도련님. 아이고, 서, 우리 <laughs> 춘향이, 어, 도련님 다 오셨네. 어, 자, 준비됐어요? 네, 우리 장미반. 야, 저 한 분이 또 안 나오시네? 예. 예. 그래요. 괜찮아? 안 될 것 같아? 어, 거, 어, 무대가, 무대 위에 오르면 괜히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도 떨려요. 어. 자, 얘는 무대 체질이야, 보니까. 어, <laughs> 무대 체질이야. 자, 자, 여러분. 어, 우리 저, 장미반, 아, 장미반 준비하고 인사하고 해야지. 나도 옛날에 이렇게 까불다가 엿장사 됐어. <laughs> 자, 일단 조금 앞으로 오시고. 어, 빨리 빨리. 자, 그러면 인사 올립니다. 자, 앞에 보시고 차렷 인사하고, 자, 음악 주십시오.
찌리찌리 내 맘이 찌리찌리 찌리찌리 손끝이 찌리찌리 가슴이 심쿵 두근거려 심쿵 그대 때문에 자꾸 설레요. 찌리찌리 내 맘이 찌리찌리 찌리찌리 코끝이 찌리찌리 가슴이 심쿵 미쳤나봐 심쿵 그대 보면 내가 자꾸 자꾸 빨개지네요. 섹시한 눈빛에 난 녹아내려 그대 목소리에 난 녹아내려 꼭 안아주다 가슴이 두근거려요. 설레이네요. 초코 우유보다도 달콤해요. 과일 주스보다도 상큼해요. 어, 그러니 말들이 듣기 좋네요. 이게 뭘까요? 찌리찌리 내 맘이 찌리찌리 찌리찌리 손끝이 찌리찌리 가슴이 심쿵 두근거려 심쿵 그대 때문에 자꾸 설레요. 찌리찌리 내 맘이 찌리찌리 찌리찌리 코끝이 찌리찌리 가슴이 심쿵 미쳤나봐 심쿵 그대 보면 내가 자꾸 자꾸 빨개지네요. 손끝 발끝이 떨려와요 그대 생각에. 찌리찌리 내 맘이 찌리찌리 찌리찌리 손끝이 찌리찌리 가슴이 심쿵 두근거려 심쿵 그대 때문에 자꾸 설레요. 찌리찌리 내 맘이 찌리찌리 찌리찌리 코끝이 찌리찌리 가슴이 심쿵 미쳤나봐 심쿵 그대 보면 내가 자꾸 자꾸 빨개지네요.
아이고, 인사하고 가야죠. 차렷! 앞에 계신 어르신들께 인사! 자, 네, 이쪽으로 내려가시고 앞에 잘 보시고, 앞에 잘 보시고, 어, 화면에 그 벌레는 놔두고 내려가시면 돼요. <laughs> 아, 발로 차면 안 돼. <laughs> 아이고, 발로 차 이게.